열기가 저희 땀구멍을 모두 열었습니다. 정말 열정적으로 응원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오랜만에 돌아온 것에 대한 여러분들의 너무 좋은 마음들이 우리가 함께 오래오래 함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젝키랑 함께 오래오래 행복하게 즐겁게 그리고 기분 좋게 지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즐거웠고 여러분들 즐거웠죠? 소리 질러! 사랑한대!
정말 많이 아시는가 봐요, 제 노래가.
아, 그 노래 말갈량의 길들이기 아니에요? 네, 저희가 어저께 공연 한 3시간 정도 했나요? 서울 때는 한 2시간 20분, 뭐 길어봤자 2시간 반 정도 했는데 저희 대구 때부터 이벤트가 들어가면서 한 3시간 공연에서 3시간이 좀 넘어가고 있는데 그렇게 긴 시간 여러분들이 하나도 안 지겨워하면서 짧다는 얘기시죠? 네. 사실 오늘 공연도 저희가 내일 바로 SBS 가요대상을 나가야 돼서 지원 형한테 형 말 좀 좀만 줄이자. 형 때문에 공연 시간 타임이 더 늘어나는 것 같다라고 얘기를 했는데 네, 이 형은 네, 멘트를 많이 하는 건 항상 똑같고요. 어쨌든 오늘도 한 3시간 정도 이상 달린 것 같은데 네, 저희도 아니요, 1시간 더 하자고요? 네, 저희 아침 8시에 스탠바이라 더 해드리고 싶은데 그거는 서울대 해드리면 안 될까요?
아니, 여기 오신 분들 내일 일 없어요? 내일 월요일 아니야? 내일 오늘 여기 있는 사람들 다 논다고?
근데 어차피 여기 계신 분들도 다 기차표랑 뭐 버스표 다 끊어놓으셨잖아요.
안 끊었어요?
아, 대단들 하신다.
차가 있는 모양인데?
네.
아, 다들 차 타고 오셨구나. 저도 차 타고 가는데 뭐.
네, 아무튼 뭐 감사합니다. 네, 그런 열정 위에서 공연하는 저희로서는 참 즐겁고 앞으로 공연을 계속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정도의 여러분들 열정 감사드립니다.
장수영 씨 앞으로 활동 계획이 어떻습니까?
앞으로 활동 계획,
계속 만나러 다닙니까?
지원이 형은 계속 혼자 리얼 버라이어티, 얼굴이 더 삭아가는 그런 예능을 더 할 것 같고요.
아니에요.
아, 그래요? 이제 예능 접으셨어요?
아니, 하는데 뭐 많이 없어요.
네. 많이 없어요. 네. 저희는 뭐 형처럼 개인적인 스케줄 말고 젝키만 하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이때까지 한 건 뭐예요?
네?
이때까지.
이때까지는 현석이 형이 몰라서 그냥 야금야금 했던 거고요. 알게 되시고 나서부터는 이제 예.
예, 조심히 잘 하세요.
네네. 17년도는 20주년을 함께 보내야죠.
근데 저는 진짜 공연하면서 어제도 얘기했고 멤버들과도 얘기했지만 진짜 우리 막내랑 이렇게 따지고 보면 우리 젝스키스가 대중들과 이렇게 호흡한 세월이 10대, 20대, 30대 이제 그리고 30대까지 이렇게.
30대 다음에 왜 또 30대예요?
예?
왜 30대 다음에 30대예요?
아니, 여러분들 다 30대 쭉 가고 있으니까 이제 저를 포함하면 40대까지 이렇게 여러분들과 함께 했다는 게 참 너무나 놀랍고, 어떻게 보면 10대부터 40대까지 함께 한 거면 뭐 아무리 80살까지 살아도 반년을 같이 함께 해온 우리가 너무 뿌듯하고 항상 감동인 것 같아요.
그쵸.
예.
진짜 우리가 한 몇 살까지 그 약간 아이돌 타이틀을 제키를 할 수 있을까요?
그거는 기한은 없지만 그냥
한 48세 정도는 괜찮지 않을까요? 아이돌 타이틀.
아이돌은 아니죠. 그때 되면 이제 아이돌 느낌보다는 아이돌은 아니고, 예, 그냥 꾸준히 갈 수 있는 그냥 노래하고.
막힌다. 정리가 안 된다 여기서.
이어서?
모르겠어요.
이가
무슨 못 알아듣겠어요.
뭐라는 거야?
2연속?
이녀쇼? 디너쇼?
아, 디너쇼, 디너쇼.
디너쇼.
저희가 여러분들이 하시는 말씀이 여기 인이어로 사실 잘 안 들어와서 진짜 입모양 보고 이렇게 눈치껏 봐야 돼서 잘 못 알아들어요. 답답해도 이해해주세요.
예, 얼마나 고구마였을까.
디너쇼.
와.
다들 못 알아들으면 얼마나 고구마였겠어.
디너쇼까지 갈 수 있을란가 모르겠다. 그냥 희망사항이다.
근데 저는 디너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요? 아니, 누구는 앞에서 노래하고 있는데
그렇죠. 그리고 거슬리죠, 좀 신경.
저는 그런 거 안 나갑니다.
네. 저희는 여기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여러분들이 잠깐 딴짓하거나 이런 것들도 다 눈에 들어오기 때문에.
자, 그럼 이렇게 정리할게요. 저희가 언제까지 할 수 있는 거는 여러분들이 콘서트장 와서 뛸 수 있을 때까지. 그걸로 합의합시다. 여러분들이 도가니가 나가면 우리는 그때는 없는 거예요. 그때는 디너쇼로 바꿀게요. 성훈이 공연 어땠어요?
네,
마지막 무대 인사.
일단 아까부터 눈에 거슬리는데 자꾸 좀 훈아 초혼도 안 된다. 너무 앞에 정면에서
초혼도 안 돼요? 그래도 한 번은 갔다 와야지.
그것도 정말 빨간색으로 나 무슨 삐란 줄 알았다.
한 번은 가야지, 한 번은.
아, 나 정말 외면하고 싶었는데요. 이게 자꾸 거슬려가지고.
결혼 안 된다 하면 될 거를 왜 하필이면 초혼이라고.
뭐
왜 날 보고
아니야. 아니, 형 안 봤어. 진짜 형 안 봤어.
형 뭐 어디 갔다 왔어?
난 늘 이 자리지.
그러니까 항상 이 자리에 있었구나.
미안해. 내가 괜히 저걸 언급해가지고 지금 괜히 그쪽으로 불똥이 튄 것 같은데.
아니 근데 너무 빨간색으로 해가지고 나 진짜 삐란 줄 알았다니까요. 여러분 삐라 모르나?
그렇죠.
삐라 세대 없어요? 우리 학교 다닐 때는 삐라 조심하라고 그거밖에 했었는데, 아, 삐라들을 모르는 사람들도 있구나.
그럼 옐키들아, 우리는 결혼 안 해? 못해? 그러면 그냥 이대로 아이돌 하다가 늙어 뒤지라고?
진짜 뭐야?
썸도 안 되고? 뭐도 안 돼? 다 안 돼?
너네는 했잖아!
그렇게 해서 너희들 다 하잖아.
그거는 궁금하죠. 우리들의 2세가 어떨지.
아, 그럼 결혼은 안 할 테니까 애만 낳게.
궁금하지 않아요? 아, 2세는 괜찮잖아요.
아니, 2세는 궁금하지 않아? 진짜 똑 닮은 아들내미 낳고 싶다.
나는 딸.
나도 딸 낳고 싶어.
얼마나 딸바보 될까 또.
재진아, 재미없으면 나갔다 들어와.
좀 실내 앉아서?
아니야, 이제 너 차례 어디가. 자, 이재진 씨. 네, 마지막 무대 인사 소감과 한 해의 계획과 또.
네. 네, 솔직히 어제랑 오늘 그 공연 때문에 뭐 노래 부르고 춤추고 그것 때문에 정신없이 노래만 부르고 춤만 췄었거든요. 근데 사실 공연이라는 게 좀 이제 같이 호흡하고 좀 이제 사적인 대화도 하고, 그죠? 그래서 저 교수님이 보여가지고 하고 싶은 얘기가 있는데요. YG 홈페이지나 YG 인스타에다가 화실 V앱 하게 해달라고.
하고 있잖아요.
계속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아무튼 안 하고 있어요.
왜요? 이유가 있어요?
아무튼 현석이 형한테 꼭 하게 해달라고 하고 싶어요. 제가 생각을 못했어요. 교수님 뵈가지고 이렇게 생각이 난 건데 정말 저랑 그리고 실시간으로 이렇게 채팅해서 글 올라오는 거나 제가 뭐 하루 종일 그림만 그리지만은 되게 뭔가 이렇게 같은 공간에 같은 시간에 있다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좋은 추억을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만들어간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어떤 사정에 의해서 못하고 있게 됐어요. 여러분들이 그 YG 인스타나 그 현석이 형 붙잡아가지고 얘기를 하면은 가능할 것 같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런 거는 안 돼요. 이게 뭐 저도 V앱을 해가지고 이렇게 그리고 있는 거랑 꿀물이패처럼 블라인드를 해가지고 너랑 나랑 대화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런 것도 지금은 YG 인스타나 홈페이지에다 꼭 얘기를 하세요. 이제. 같이 하고 싶어요. 같이 하고 싶어요.
뭔 문제가 있나 봐요.
저희가 모르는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모르는 뭔가가 있는 것 같은데 말을 안 하니까 제시가.
약간 당혹스럽긴 했지만 재진이 형이 이렇게 부탁하니까 여러분들이 협조해주세요.
우리 교수님도 오셨으니까.
그리고 이제 더 이상의 그 앞에 그런 수식어가 이제 안 붙었으면 좋겠어요. 무슨 16년 만에 이런 노래 노래 통째로 안 쓰고 이게 다음 주부터는 뭐 그냥 앞에 젝스키스 앞에 아무것도 안 붙었으면 좋겠어요. 올해 마지막 이제 공연이 되겠고요. 내년부터는 그냥 뭐 멋있는 젝스키스 돌아오고 논다 이런 거 다 그렇게 불러주세요.
맞아요. 내년엔 또 저희 정말 안 하고 싶은데 내년에는 어쩔 수 없이 한 번 더 해야 돼. 20주년이에요.
아, 우리 내년까지만 갈까요? 그러고 20주년이 있어서.
내년에는 20주년이기 때문에 20주년은 괜찮아요?
멋있는 것 같아요. 앞에 20주년 이게 쉽게 만들 수 없는 숫자인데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 20주년 때 4.15 때 콘서트를 해야 되나요? 앨범을 내야 되나요?
둘 다.
둘 다. 근데 1월에 우리가 콘서트 하는데 4월에 또 콘서트를 해요?
아, 여러분 거덜납니다. 사실 저희는 뭐 조만간 계획보다는 일단 1월부터 네. 뭐 저희는 일단 1월부터 저희 젝스키스 정규 4집이 되나요? 5집이죠, 5집.
아, 정말 진짜.
일부러 떠본 거예요.
40 컴백 40이잖아.
완전 똥멍충이네 진짜.
떠본 거예요. 아나 모르나 여러분들.
똥.
정규 5집을 녹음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저희가 원하는 뮤직비디오도 이번에는 확실히 제대로 여자 얼굴 나오게.
아쉬워하나 봐요.
어?
얼굴이 안 나와서 아쉬워하나 봐요. 어머니는 괜찮아요?
아, 경고야. 경고야, 경고야.
경고해?
이제 그만해, 경고.
경고야?
사람이 위축돼요. 자, 어쨌든 멋있게 저희 멋있는 영상만 담아서
칭찬한대요.
칭찬해. 네, 칭찬해, 좋아요. 항상 서로서로 칭찬하는 우리가 됩시다.
내가 밥도둑이다.
아, 진짜 그때 생각하면 쪽팔려가지고 진짜.
저희 노래하면 안 될까요?
네. 한 번만 해. 밥도둑이다를 꼭 해줘.
내가 옐키 도둑이다!
우리는 아직 어리다는 말, 그 말이 전부라냐. 너를 기다린 지금까지 참아줬나지만 다 혼자일 거야. 단 아픔을 나누지 못하고 돌아서야 하는 내가 더 미워 울었었어. 만날 때마다 느낀 슬픈 얼굴 보며 함께 있어주기를 바랬었지만 너의 침묵이 나를 더 슬프게 했어. 차라리 내가 밉다고 말을 한다면 나의 마음이 변할 거야. 넌 알고 있니?
나의 사랑은 너였음을. 너를 나의 전부로 만들지는 말라고 했던 네 말, 아마도 오늘을 준비했기에 눈물을 보인 거야. 나 안녕이라는 말로 너를 떠나겠지만은 기억해줄 수 있니 우리 서로 사랑한 것을. 젝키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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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날 때마다 느낀 슬픈 얼굴 보며 함께 있어주기를 바랬었지만 너의 침묵이 나를 더 슬프게 했어. 차라리 내가 밉다고 말을 한다면 나의 마음이 변할 거야. 넌 알고 있니? 나의 사랑은 너였음을. 너를 나의 전부로 만들지는 말라고 했던 네 말, 아마도 오늘을 준비했기에 눈물을 보인 거야. 나 안녕이라는 말로 너를 떠나겠지만은 기억해줄 수 있니 우리 서로 사랑한 것을. 너를 나의 전부로 만들지는 말라고 했던 네 말, 아마도 오늘을 준비했기에 눈물을 보인 거야. 나 안녕이라는 말로 너를 떠나겠지만은 기억해줄 수 있니 우리 서로 사랑한 것을. 기억해줄 수 있니 우리 서로 사랑한 것을.
이거 알잖아요.